얼굴을 인식할 수 있는 인간의 능력. 인간들은 가지고 있다. Extraordinarily 엄청나게 큰 능력을 갖고 있다. 인식을 하는, 얼굴 인식하고 목소리 인식하고 어, 사진 인식하는데 엄청나게 큰 능력을 갖고 있다. As는 여기서 when으로 쓰였기 때문에 우리가 wander 막 돌아다니고 서성거리고 거닐 때 뭐를 통해서? Stream은 여기서 개울이 아니라 연속이 연속이야. <clears throat> 뭐 시각, 청각, 미각, 냄새, 촉각이 인상들을 통해 이런 것들의 연속을 통해서 거닐 때, 즉 이런 것들을 경험할 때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. 이런 것들을 거닐 때 여기서 some은 이 중에 일부야. 이 중에 일부들은 여기서 some 나온 다음에 여기 are이 생략이야. 비동사. 어, 그 중에 이것들 중에 일부는 여기서 novel이 소설이 아니야. 새로운이야. 새로운 거야. 처음 보는 거고. 그리고 이것들 중에 some 일부는 이전에 경험이 된 거야. 어, 그렇게 되는 거야. 아직 안 끝났어. 이렇게 될 때 우리는 have trouble ing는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단데 여기서 little이 있지. 거의 어려움이 없어. 그리고 여기서 tell은 말하다가 아니라 구별하다야. tell apart 구별하다. 그러면 우리는 그 두 개를 구별하는데 어려움이 거의 없다. 이런 뜻이겠지. 그 두 개가 뭐야? 요거 novel, 새로운 거, 경험한 거, 이런 것들. 어, 이거 예전에 본 건데? 어, 이거는 오늘 처음 보는 건데? 이렇게 그 두 개, 새로운 거냐, 경험한 거냐. 두 개 구별, 구별을 하는데 어려움이 거의 없다. 주목할 만한 실험에서 참가자들은 수동태네. 보여졌다. 만장의 사진을 오 초 동안 각각. 그러니까 이 사진 오 초 동안 보여주고 그 다음 사진 오 초 동안 보여주고 이렇게 어, 이틀 후에 그 참가자들은 정확하게 확인했다. 그것들 중에 팔천삼백 장의 사진을. 여기서 오타야. them이야 them. T 하나 적어줘. 만장 사진 중에서 지금 팔천삼백 개의 사진을 지금 기억을 했다는 거야. 어, 어떠한 no가 있으니까 동사에다가 아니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. 컴퓨터 프로그램, 그 어떤 컴퓨터 프로그램도 to date 하면 지금까지야. 지금까지 수행을 할 수가 없었다. 얼굴 인식을 as as 뭐뭐만큼 잘 인간 어 인간 아이가 할 수 있는 것만큼 잘.
그렇다면 인간 아이들이 뭐야? 인간 아이들이 이렇다면 성인은 더 잘 기억을 하겠지. 근데 더군다나 인간 애들이 하는 것만큼도 컴퓨터가 못해. 인간이 그렇게 뛰어나다 구별하는데 왜일까? 인간이라는 것은 몇몇 종들 사이에 있다. 그리고 whose 나왔지? 그 종들의 이렇게 해석하면 돼. 그 종들이 관련 없는 어, 구성원들이 교환을 한다. 어, 호의를. <clears throat> 그러면 관련 없는 구성원 멤버들이 서로 모르는다는 거야. 여기서 그래서 이 단어가 중요해. 알고 있는 하면 돼. 이, 안 돼. 익숙한 사람들 하면 안 돼. 그리고 관련 없는 멤버들이 그 호의를 교환을 하는 그런 종들의 몇몇 사이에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. 근데 뭐 이게 뭐냐? 뭐 같은 물건을 trading 거래하고 사회적 계약, 계약에 참가하고 그리고 organizations 조직을 형성하는 것 같은 그런 호의를 교환하는. 자, 만약에 우리가 알아볼 수 없다면, 얼굴, 목소리, 이름을 인식을 할 수 없다면 우리는 뭐 할 수 없을 거다? tell, 구별할 수 없을 거다. tell에 대한 목적어로 간접 의문문이 왔어. 구별할 수 없을 거다. 누구를 우리가 마주쳤는지 이전에. and 그리고 as a consequence 그 결과. 또 여기서 would not able would not able to recall이야 이거. would not able to recall이랑 똑같다고 보면 돼. 떠올릴 수 없을 것이다. 어, 누가 대우했는지, 우리를 불공정하게 대우했는지, 그리고 누가 속였는지 우리를, 요게 생략이야. 우리를 속였는지 떠올릴 수 없을 거다. 기억 못하면 어떻게 알아봐? 그럼 사회적 그런 관계가 성립이 되겠어? 따라서 사회적 상호관계의 계약은 could not be 강화가 될 수 없다. 이렇게 되면은 강화될 수 없다 이 말이 이, 이 말이야. 사회적 상호관계가 뭐야? 지금 이거 내가 공유할게. 나의 음식을 너랑 오늘 내가 음식 같이 너 오늘 줄게. 그러면 너는 돌려줘. 그 호의를 내일 돌려줘. 이렇게 이거 빌려줬다가 받고 이렇게 하는 거요. 그런 상호관계에 사회적 계약이 강화될 수가 없다. 어, 얼굴을 알아볼 수 얼굴을 알아봐야지 내가 어, 쟤 내가 어저께 음식 나눠준 애네. 어, 오늘 쟤한테 얻어먹어야 되겠다. 이런 게 불가능하잖아. 얼굴을 못 알아보면.